자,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우리 하현기 선수가 코트에 복귀했습니다. 큰 박수로 우리 하현기 선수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현대모비스 이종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고양 오리온스 이승현입니다.
승현이 형이랑 같이 온 거는 군대 가기 전이니까 2년 만인 것 같아요. 네.
네, 뭐 저도 전역하고 나서 지금 올해 처음으로 방문한 것 같습니다. 그냥 팩트로 얘기해요? 아니면은 팩트로? 많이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.
뼈 때리는 거 좋아해가지고. 그럼 승현이 형이 뼈를 때렸으니까 저는 뭐 오늘 잘한 것 같고요.
네, 네가 그렇게
<laughs> 저 승현이 형이랑 뛸 때 또 그런 또 옛 추억이 생각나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정현이보다 일단 민우가 굉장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공격 부분에서도 되게 적극적으로 많이 변했고, 그래서 둘이 호흡도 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뭐 점점 더 뛰다 보면 더 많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.
저는 뭐 정기전 이기면 인정하겠습니다. 짧고 굵게.
화이팅!
어디서 뭐 31번을 따라한다고. 아니 그런 뭐 자세면 뭐 좋고, 일단 요새 뭐 정기전 계속 지고 있는데 이번에 지면은 그냥 나락으로 떨어져야지, 그지? 나락으로 떨어지길 바랄게.
일단 고려대학교라는 자부심 잊지 말고 그런 자부심으로 항상 매 경기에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뭐 저는 뭐 다른 거보다 다치지 말고 그냥 올라와서 잘 마무리하고 프로에서 좋은 모습으로 봤으면 좋겠습니다.